며느리가 내 카드 훔쳐 쓴 날 유산을 끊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칠십삼 세 평생 억척스럽게 살아온 시어머니입니다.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나 혼자서 아들 하나 키우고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손주까지 봐주며 이십 년을 더 살았습니다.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? 지난달 제 통장 내역을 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. 명품 가방 백팔십만 원, 고급 일식집 삼십만 원, 제주도 펜션 예약 오십만 원, 온라인 쇼핑몰 결제 수십 건, 총 오백만 원이 넘게 빠져나갔더군요. 카드를 준 적도 없는데 설마 하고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 며느리가 제 지갑을 뒤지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. 제가 화장실 간 사이, 욕실에서 빨래하는 사이, 마치 자기 집인 양 제 지갑을 뒤져서 카드를 빼쓰고 있었던 겁니다.
어차피 안 쓰는 돈이잖아요.
며느리의 충격적 변명, 며칠을 속 끓이며 기다렸습니다. 혹시 미안하다는 말이라도 할까 싶어서요. 그런데 며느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
어머니, 어차피 쓰지도 않고 모아만 두는 돈이잖아요. 제가 대신 의미 있게 써드린 거예요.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?
그 순간 정말 눈앞이 캄캄했습니다. 평생 한 푼 두 푼 모은 제 피 같은 돈을 늙었다고 바보 취급하며 훔쳐 쓰고도 당당하다니. 그날 밤 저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. 내가 만만하게 보이나? 한번 제대로 보여주자. 새벽 여섯 시 은행 문 열자마자 달려갔습니다. 아들 명의로 해놨던 상가 세 채 제 명의로 변경, 정기예금 이억 모두 제 명의로 변경, 아들 통장 관리 권한 즉시 해지, 그리고 바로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. 유언장을 다시 쓰겠습니다. 제 재산은 절대 그 며느리 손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며느리를 따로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얘야, 남의 돈을 함부로 쓰는 사람은 결국 모든 걸 잃게 돼 있어. 내가 죽어도 너희는 한 푼도 못 가져간다. 이제 알아서 살아라. 며느리는 그제서야 얼굴이 하얗게 변하더군요.
어, 어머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 며칠 뒤 아들이 울면서 전화했습니다.
엄마, 제발 용서해 주세요. 아내가 잘못했어요.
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. 아들아, 엄마는 평생 너만 믿고 살았어. 그런데 내 아내는 엄마를 호구로 봤더구나. 사람은 돈 앞에서 본성이 나와. 이제 엄마도 배웠어. 나이 들었다고 호구가 되지 맙시다. 우리의 돈은 우리가 평생 흘린 땀의 결실입니다. 말보다 행동이 빠른 게 진짜 어른입니다. 누군가 당신을 우습게 본다면 제대로 된 맛을 보여주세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